자, 낚시하러 갑니다. 출발! 하늘은 맑고 바다는 푸르고 청정하구나.
아, 또 미끼 따먹기 시작하네.
쟤는 하나 잡았어.
어, 또 주면 돼요. 미끼, 얘네는 미끼 있기만 있으면 돼요.
잡힌 게 가자미.
너무 작아가지고.
그런 느낌이 아니야. 응? 수로도, 아,
이건 참가자미 아니죠?
요거는 어기가자미. 자, 이거는 놔도 되고요.
맞나? 뭔가 묘한 소, 묘한 느낌이 들어서 땡기고 있는데.
아, 아빠 잘못 잡은 것 같다.
한번. 음, 다시 넣어요.
아하.
이거 다시 넣어.
게.
할 때도 있는데, 고기 안 물면.
아, 그래요?
저 밑에 물 수온이 낮으면은 산에는 고기가 기동을 안 하면 못 잡아요.
예.
아.
안 물어요.
음.
진짜 한 마리도 못 잡고 들어갈 때가 있어.
아, 그렇구나.
어, 이 정도면 고기 잘 나오는 거죠. 이거, 이거.
예, 잘 나와요. 맞아요.
바람이 좀 불으면 바다는 시원한데, 언제 올라와요? <laughs> 언제 올라오냐고.
오, 됐다, 됐다.
배때기네. <laughs>
배때기.
대기. 야, 와.
어, 배때기.
배때기. 너, 어, 너무 많이 감지 말라 그랬잖아. 너무 많이 감으면 낚시가 여기에 걸려.
어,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에이.
아이고.
여기 잡아, 허리 걸려.
네. 아이고, 아닌 것 같다. 아이씨.
어미는 먼 바다에.
아이고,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가벼워. 아이씨. 그치? 아니.
다시 넣어.
다시.
다시 넣어, 다시.
두 마리 다 참가자미. 자, 이거 잡으세요.
아, 아, 아깝네.
그리고 물이 이렇게 흐를 때는 저거보다 추가 더 보면은 낚시가 막 떠가지고 낚시가 안 돼.
알았어? 어, 아니야. 아, 아, 물었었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먹이만 다 따먹고.
다 따먹었어요?
예, 예. 아이고. 물었었는데, 이게 내려가 버리네.
배때기도 놓치고 멀리 보면서 해.
아이고.
멀리 보면서.
어, 잡았다.
아이, 잡았다, 잡았다.
어우, 잡았다.
오, 참가자미.
참가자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인가, 여섯 발인가.
너무 못 잡아가지고. 아, 앉아. 앉아.
가자미.
음. 아, 안 돼. 뭐 하는 거야?
응?
왜 이래?
왜?
왜 넣어?
응?
이미 이게 여기 있는데 이걸 왜 넣어?
아, 너는 그런가?
진짜, 와, 먹을 줄, 아유, 먹을 줄 모르네.
야, 하면 되지. 다시 넣어.
아, 아쉬운데. 한쪽은 이미, 이미 있으면 한쪽은 이미.
엄, 엄마는 몰랐지.
모르는 게 아니라 이건 눈치지. 아, 아무튼 알았어.
음, 깜짝 놀랐네, 엄마가.
나는 이거, 이거, 겨자는 절대 안 써.
넌 안 써?
절대 안 써.
아, 그래요?
초밥 먹을 때나 쓰는 거지.
음.
맛있다.
아빠는 겨자만 써. 이게 가자미인가 보다.
어, 그러니까.
먹는 건 확실해야 돼. 대충대충 하면 안 돼.
엄마는 대충대충 그냥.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먹을 고점이 낮아지잖아. 얼마나 맛있어. 다양하잖아.
다 똑같은 거네. 아까, 아까 그 뭐더라? 그거, 그거 먹었나 보다. 두꺼운 게.
그런가 봐.
음,
뭐 하나 또 다른 거 잡긴 잡았지.
어, 또 다른?
내가 잡았나?
그런 거 같은데?
음, 배, 배때기인가? 배때기도 맛이 괜찮네.
배때기, 새꼬시? 이게 새꼬, 이런 게 새꼬시인가?
이렇게 해먹는 게 새꽃이야.
아,
회로 먹는 게 새꽃이야.
음.